네, 안녕하세요. 소담고등학교 신입학 학생 여러분, 팔 기 학생회장 배은호입니다. 오늘 이렇게 슬기로운 고교생활이란 주제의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에 있어서 꼭 알아야 할 사항들, 알면 좋을 꿀팁과 조언부터 티엠아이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조금 지루하더라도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선 학교 생활을 하며 꼭 알아두고 지켜야 하는 규정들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장 관련 규정입니다. 여러분들 교복 잘 입고 계신가요? 저희 학교는 세종 관내 학교들 중에서도 손꼽히게 자유로운 교복 규정을 가지고 있는데요. 딱 한 문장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등교시 위 하나, 아래 하나인데요. 이 한 문장으로 교복 관련 규정을 모두 정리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교-, 등교 시에만 교복을 상의에 하나, 하의에 하나만 입어주시면 되는데요. 어, 예상 질문들을 여러 개 뽑아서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등교할, 등교할 때만 입고 학교 와서 사복으로 갈아입어도 되냐, 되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네, 가능합니다. 다만 오프숄더 등 노출이 과한 옷이나 민감한 주제의 프린팅이 있는 옷들은 제한될 수 있습니다. 또한 학-, 체육 시간에는 활동하기 편한 복장을 입어주셔야 활동이 편하게 원활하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사복 바지 위에 교복 치마를 입고 등교해도 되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네, 하의에 하나라도 교복이 있으면 되기 때문에 가능하며, 여학생 같은 경우에 이 교복 바지가 체육복밖에 없기 때문에 여학생들 사이에선 겨울철 자주 쓰이는 방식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등하교할 때 그리고 학교 생활 중에 신발은 아무거나 신어도 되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어, 교내 청결을 위해 당연하지만 실내에서는 실내화를, 실외에서는 실외화를 신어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등교 시 실내화를 신고 등교하는 학생들을 잡을 때 실외화와 구분 지어야 하기 때문에 크록스와 슬리퍼 같이 발 뒤꿈치가 보이는 신발은 실내화로 학교 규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등하교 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슬-, 규-, 크록스나 슬리퍼는 착용이 불가능합니다. 꼭 운동화를 신고 등교하고 학교에서 갈아 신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두발, 육모 관련 규정입니다. 이것도 정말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데요. 우선 헤어스타일과 관련해서는 저희 학교는 제재받는 규정이 없습니다. 하지만 색과 관련해서는 골드 브라운, 즉 이런 자연갈색 수준의 밝은 색이나 빨간색, 파란색 같은 원색 계열의 염색은 금지됩니다. 어, 피어싱은 귀에만 가능하며 이때 귀걸이가 드롭 스타일이면 안됩니다.
다음은 학생자치 활동 그리고 규정입니다. 저희 학교의 특출난 장점은 학생회 활동이 활발하다는 것인데요. 저희 학교 학생회는 삼권 분립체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대의원회, 집행위원회, 자치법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각 주체들은 부여받은 역할을 수행하고 서로에게 자신의 권한을 행사합니다. 어, 순서대로 알아보자면 자치법원은 복장불량, 지각 등 특정한 규정 위반 학생들을 대상으로 재판을 진행하고 실제 판결을 내립니다. 판사, 검사, 변호사 등 여러 구성원들로 이루어져 있는 자치법원은 매년 치러지는 학생 사법시험을 통해 성적순으로 역할이, 적, 역할이 선정되며 자치법원장은 학생회장의 권한으로 지명됩니다. 다음은 대의원회입니다. 대의원회는 각 반의 반장, 부반장, 즉 학급회 회장, 학급회 부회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중 의장단을 선출하여 의장단을 중심으로 운영됩니다. 대의원회는 각종 규정을 만들거나 삭제하고 수정하거나 학생회의 안건을 상정하고 반의 회의 결과를 수렴해서 학교에 건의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십, 열두 건의 규정 개정과 학생 인권 규정을 제정하였습니다. 대의원회는 특히 권한이 막대한데요. 인사청문회, 예산안 심의권부터 집행위원회 대상 탄핵소추권까지 다양한 역할을 실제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제가 속한 집행위원회입니다. 학생회장단을 중심으로 일곱 개의 산하, 분어, 산하 부서가 존재, 존재하는데요. 각 부서의 역할은 규정에 나와 있으며 주어진 예산은 이 부서의 역할에 맞는 행사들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데 쓰입니다. 이 대표적으로 문화예술체육부는 각종 스포츠, 예술 관련 행사와 체육대회 진행을 맡아서 합니다. 이렇듯 저희 학교 학생회의 주체들은 유기적으로 상호작용하고 학생들은 학교 운영위원회에 참여, 각종 행사 운영 등 여러 주체성 있는 활동들을 학생회 활동을 하면서 지원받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학교의 특징이자 장점은 학생회 활동이 굉장히 활발하고 생기부의 기재가 잘 된다는 건데요. 곧 반장 선거와 팔 기 집행위원회 추가 모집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시다면 저희 학교 팔 기 집행위원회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어, 다음은 학생 안전 관련 규정입니다. 어, 요즘 길거리에 전동 킥보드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학교 학생이라면 등하교 시 전동 킥보드 사용이 제한됩니다. 어, 이는 교문 앞 주차, 등하교길 보행자와 충돌 관련 이슈 등 여러 가지 문제들이 고려된 사항인데요. 반면 등하교 시 자전거 사용은 가능합니다. 다만 헬멧을 꼭 착용해 주셔야 하며 사람이 많은 교문 근처에선 내리셔서 자전거를 끌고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교내에 마련되어 있는 자전거 전용 주차장에 질서 있게 주차해 주시면 자전거 이용 관련해서는 문제가 없습니다. 뭐 술, 담배, 마약류 당연히 금지되며 이 학교 폭력은 여러분들이 더, 더 잘 아시겠지만 당연히 경계하며 방지해야 합니다. 어, 다음은 전자기기 이용 관련 규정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 스마트폰 사용 관련해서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학교는 원래 등하교 시 스마트폰 포함 전자기기 제출이 필수사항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작년 아이패드가 들어오며 제출하도록 규정이 바뀌었고 현행 유지 중입니다. 교내 스마트폰 사용이 가능할 때부터 있었던 입장으로서 여러분들 마음에 공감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아이패드 이용 시 와이파이 이용 문제나 면학 분위기 조성 등 여러 가지 문제가 엉켜서 만들어진 결과이기 때문에 이해 부탁드리며, 그래도 용납이 안 되신다 그러면 대의원회가 직접 되셔서 여러분들이 직접 규정 재개정을 추진해 보셔도 불평만 하기보다는 어, 훨씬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전자기기 이용 관련 규정을 말씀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 인당 한 개의 아이패드가 학생들에게 지급되며 수업 시 필요할 때나 공부할 때만 가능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때 담당 선생님께서 허락하신 경우가 아니라면 핸드폰과 이어폰 등은 사용이 불가능하며 특히 블루투스 에어, 이어폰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을 낼 때 함께 내주셔야 합니다. 어, 여러분들 생각 외로 에어팟이나 버즈 등 무선 이어폰의 무-, 분실이나 도난 사건이 어, 빈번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사실 아예 안 가져오시는 걸 추천드리긴 합니다. 어, 여담으로 어, 저는 학교에서만 에어팟을 두 개 해먹은 입장이라 어, 더더욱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 같긴 합니다. 이외에도 설명드렸던 규정 중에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거나 몰랐, 뭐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소담고등학교 에스크, 소담고등학교 인스타, 그리고 민주시민교육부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고등-, 소담고등학교에서의 활동들 여러 가지는 못하고 짧게 두 가지 저희 학교 동아리 활동과 야자에 대해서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아리 활동이 그렇게 중요한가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정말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중학교 때 동아리 활동을 생각하시면 큰 오산인데요. 어, 저희 학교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로 크게 나뉘게 되는데, 첫 번째로 교과 학생 주도 동아리, 두 번째로 자율 동아리입니다. 어, 교과 학생 주도 동아리는 모든 학생들이 참여를 해야만 하고, 교과 동아리는 선생님들이, 학생 주도 동아리는 직접 만들고 싶은 동아리가 있는 경우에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직접 만드는 동아리입니다. 어, 자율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방과 후 자율적으로 활동하는 동아리인데요. 생기부 기재가 가능하지만 대부분 자율 동아리가 플라잉 디스크 동아리 아니면 농구 동아리 같이 운동 동아리로 우선 구성이 돼 있어서 생기부 기재가 살짝 어려울 수도 있다. 이 점 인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동아리가 중요한 이유는 희망 진로와 관련된 동아리인 경우 주도적 활동으로 풍성한 생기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활동 결과, 역할과 기여도, 가치관이나 태도의 변화 등 구체적으로 활동을 하면서 기재할 수가 있기 때문에 동아리 활동 열심히 해주시면 생기부 쓸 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이건 작년 저희 학교 동아리 명단인데요. 지금 여기가 스물다섯 개가 있는데 여기에 스물다섯 개를 더해서 총 오십 개의 동아리가 존재했었습니다. 경제 동-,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뭐 경제 경영학 동아리, 찾아봐요 진로의 숲, 방송연예부, 어, 인문일치 등 이렇게 다양한 주제에 그리고 분야로 동아리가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 학기 시작하자마자 동아리를 모집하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어떤 동아리를 하고 싶은지, 동아리를 만든다면 무엇을 만들지 생각해 놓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고등학교, 수성고등학교 야자 운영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성고등학교 야자의 진행 방식은 어, 오 일 중 이 일 이상, 그러니까 이 평일 오 일 중에서 이틀 이상 서-, 신청을 하셔야 진행이 가능합니다. 시간은 한 시, 여섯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 중간에 쉬는 시간을 끼고 운영되고요. 어, 여섯 시 반, 그러니까 여섯 시 반부터 시작하는 일 교시, 그리고 아마 여덟 시 십 분부터 시작하는 이 교시로 나눠, 나뉘어져 있는데 일 교시만 하고 갈 수 없느냐 하실 수도 있지만 일 교시만 하는 건 안 됩니다. 무조건 일, 이 교시 둘 다 하셔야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마 경고가 누적되면 쓰리 아웃이나 파이브 아웃이나 이렇게 퇴출되는 제도도 운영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야자는 꾸준함과 성실함이 중요한데요. 어, 야자를 통해 자습시간 마련하고 수업시간에 배운 내용 복습, 정리, 그 외 문제 풀이 등 계획적으로 사용하면 효율이 굉장히 올라가게 된다. 여러분들 스카 가지 말고 석식 드시고 친구들이랑 좀 쉬다가 야자 진행하시면 시간 굉장히 알차게 쓰실 수가 있다. 야자 정말 재밌거든요. 추억이 굉장히 많이 쌓일 수가 있는데, 네, 그러면 야자 신청 많이 부탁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는 고등학교 생활 화이팅 하시고 궁금한 점은 학생회 인스타, 에스크로 편하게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슬기로운 고교생활 진행하였던 팔 기 학생회장 배노였습니다. 감사합니다.